성공하려면 귀는 열고 입은 닫아라. 누군가를 위해서 일할 때는 진심으로 하라. 학벌이나 경력이 아닌 태도를 먼저 봐라. 돈의 힘을 제대로 이해해라. 회의 시간 3분의 2는 듣는 시간이다. 인내는 어떤 실력보다 강하다. 당신의 지위가 아니라 누구인지를 기억하라. 즐기려면 먼저 관심을 가져라. 열심히 일하고 기대는 낮춰라. 모든 어려움 뒤에는 인간관계에 따른 문제가 있다. 남들이 나와 같지 않다는 점을 인정하라. 다른 사람을 이해하라. 돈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일하라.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 행운과 능력을 혼동하지 말라. 매일 아침 삶의 목표를 생각하며 일어나라. 매니아만이 살아남는다. 매일 아침 신문 일면에 나올 만한 일에 전념하라. 사람은 어려움 속에서 성장한다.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라도 두 번째 기회를 줘라. 당신의 실수에서 교훈을 얻어라. 사람을 먼저 생각하라. 기술은 그 다음이다. 문제를 명쾌하고 간결하게 만들어야 진정한 프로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라. 자신의 것만 챙기는 것을 멈춰라. 소중한 사람에게는 최고의 서비스를 하라. 고객을 영업사원으로 만들어라. 고객의 성공에 집중하라. 뿌린 대로 거둔다. 남에게 되돌려주는 법을 배워라. 일 잘한 직원에게는 지갑을 채워줘라.